35번에 넘어가고 36번 한번 해볼게. 아. 36번. 자, 36번 순배 문항은 뭐 찾는 방법 진짜 여러 가지야. 좀 flexible하게 생각해야 돼. 얘를 읽고 얘랑 연결되는 내용 찾는다. A번 읽고 A번 앞에 나올 내용 찾는다. A, B, C 다 읽어가지고 A, B, C 하단부, 뭐 상단부 다 읽어서 뭐 this나 that, such, 인칭 대명사 그런 거 나왔을 때 그거 받아줄 수 있는 부분들 연결한다. 요런 거 굉장히 유동적으로 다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유연하게. 자, 우리는 일단 그러면 지시문 읽어봅시다. What are some characteristics of cities? 도시의 그 특성이 뭐냐? 도시 특성이 뭐냐? That must be maintained. 유지될 수 있는, 심지어 population decreases. 인구가 줄어들면도 불구하고 유지될 수 있는 도시 특성 뭐냐? 만약에 이 question이 can be answered, 대답될 수 있다면 city model은 can be proposed, 제시될 수 있다. 그 컨셉에 기반해서 될 수 있어. 여기에서 우리들은 productivity랑 diversity를 집중해야 해. As characteristics of cities. 도시의 특성으로서 뭘 집중해야 되냐면 productivity하고 diversity에 집중을 좀 하지. 이거를 받을 거 찾아도 되겠지. 자, 고려해보자, that절을. Gold mining city하고 coal mining city가 has risen and fallen 이렇게 나와. Gold mining city는 뭐 금 채광하는 도시고 coal mining city는 석탄 채광하는 마을이잖아. 우리도 석탄 채광하는 도시들이 있었잖아. 정선 같은 마을들. 여기는 우리가 산업 구조가 변화하면서 그 도시의 흥망성쇠가 달려 있는 거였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수도 있었겠다. 자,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어머, 미안해. 난리가 났네. 응. 자, 그래서 여기서 근데 productivity랑 diversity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gold mining하고 coal mining city가 흥망성쇠를 했거든. 그리고 나서 their vulnerability is obvious. 그들의 취약함이 명백하다는 거야. 여기 봐봐. 위쪽에서는 diversity에 대해서 도시의 특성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 근데 여기 coal mining city라거나 아니면 막 그 gold mining city 같은 경우 diversity가 전혀 없지. 연결이 불가능한 거야. 그러면 이제 이거 일단 지시문이랑 A 연결은 안 되는데 A 앞에 어떤 얘기가 나와야 되냐면 gold mining이나 coal mining city들이 좀 이렇게 취약함이 명백한 얘기, 요거를 받아줄 수 있는 얘기가 A 앞에 나와야겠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는 B나 C 하단부를 확인해서 A 앞에 나올 거를 추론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근데 지금 나는 일단은 지시문을 받고 받을 수 있는 걸 찾고 있었으니까 B로 가볼게. 이것은 왜냐하면 ensuring productivity and diversity is driving force. 왜냐하면 확실하게 하는 것. 그 생산성이랑 다양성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 driving force, 원동력이기 때문이야. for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이. 이거는 연결이 너무 괜찮지. 자, 도시를 지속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뭔지 생각을 해보자고 했고, 우리는 어떤 생산성이랑 그 다양성에 집중을 하자 했잖아. 근데 왜냐하면 생산성이랑 다양성이 이런 원동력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연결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there is a place, 만약에 장소가 있다면 to work, 일할 장소가 있으면 사람들은 모이고 일한다 거기에서. 그리고 인구는 점점 더 축적하지. to form a city, 그 결과 city 만들면서. 그러나 그러나가 나왔어. Industrial 구조, 그 산업 구조가 that depends on single industry. 자, 요거 좋잖아. 소름이 싹 끼치잖아. 어? 내가 아까 뭘 생각했냐면 gold mining and coal mining cities. 이거 받아줄 수 있는 얘기 찾는다고 했는데 뭐가 나왔냐면 single industry가 딱 나오지. B번. 그럼 요거 요렇게 연결이란 말이지. 맞지? 요거 요렇게 연결시키고 그 다음에 그럼 C번 순서만 잡으면 되지. 근데 C번 순서는 이미 나온 거야. 왜냐하면 내가 B를 지시문에 연결시켰잖아. 요거 B를 내가 지금 지시문에 이미 연결을 시키고 왔다고. 그러면 BA 한 다음에 C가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은 A하고 C 연결되는지 볼게. 자, 여기서는 그래가지고 뭐였냐면 gold mining city라거나 coal mining city가 굉장히 취약함이 명확하다라는 거였어. 도시인데 where various people gather in various industries. 어떤 도시냐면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산업에 모이는 그 도시는 secure, 안정적이야. 사회의 변화에 대항해서 안정적이야. 같은 것이 사실이지. nature world에서도 똑같아 하면서 여기도 nature world 얘기하지. 그리고 그 같은 것이 city에도 마찬가지니까 도시 그 자연에서 이렇고 그리고 어떻다. 도시에서도 그렇다. 요렇게 받는 거에서 B, A, C로 연결까지 가능하다는 거. 자, 요렇게 해서 지시문을 받아가지고 찾는 걸 한번 연습해봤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또 추천하는 방법은 이제 이거지. A 읽고 A 앞에 나온 거 찾아보는 거. A를 읽고 A번이 뭐였냐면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건 사실 아까 전에 나왔는데 요거지. Gold mining and 이 city가 흥망성쇠를 계속했고 vulnerability가 이제 obvious, 명확하다. 이거 받고 앞쪽에 나올 수 있는 얘기 찾아보면 그러나 single industry 이렇게 나오는 거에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다는 거 처음부터. 그지? 그럼 BA 연결해 놓고 그러면 C번 순서를 잡아야 되거든. 그럼 C번 순서를 잡거나 아니면 B를 어디다 넣을지. B가 지시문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하긴 여기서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자, 내가 A부터 찾았잖아. 그러면은 A를 찾는 얘기를 B도 찾았지. 그럼 내가 BA 연결했잖아 지금.
그러고 나서 나머지 C 순서를 잡는 방법은 C를 내가 지시문을 바로 받을 거냐, 그러니까 제일 앞으로 보낼 거냐, 아니면 내가 지금 연결해 놓은 BA 뒤에다 보낼 거냐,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B를 내가 지시문으로 보낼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있지. 근데 여기서는 지시문이랑 그 B가 내용이 딱 연결됐거든. 그러면 BA를 연결시키고 C를 뒤로 빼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뭐가 있냐면 C를 읽어서 지시문으로 연결되는지 확인하는 거야. C에서는 뭐였냐면 productivity랑 diversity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같은 것이 사실이야, 도시에도. In a society where people of all ages and income levels live together. 같은 사람들이 모든 age와 소득의 사람들이 사는 사회. 그리고 다양한 산업들이 coexist, 같이 공존하는 그런 사회. While depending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의존하면서 이렇게 하는 사회에서는 도시들이 will continue to exist, 계속해서 뭐 공존 존재할 것 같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것이 지시문을 받을 수 있을 것이냐? 근데 여기서는 같은 것이 사실이라고 했으니까 앞쪽에 봐봐. 요거하고 같은 내용이 앞쪽에 한번 나와줘야 되거든. 그치? 그래서 같은 내용이 앞쪽에 한번 나와줘야 되니까 이거랑 이거랑 그냥 아예 똑같은 거잖아. 그치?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잖아. 그래서 요거 말고 그러면 C번이랑 지시문 연결 안 되겠구나. 팽 치고 C를 뒤로 밀어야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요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 있었어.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이거 왜 줬지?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갑시다. 자, 37번. 자, 봅시다. Both ancient farmers and foragers suffered seasonal food shortage. 그 고대의 farmers, 그러니까 농부들과 그 다음에 shrub 채집하는 사람들이 고통받았습니다. Seasonal food shortage. 그 계절마다 돌아오는 음식 부족 때문에 고통을 받았대. During this period, 이 기간 동안에 아이와 어른 둘 다 똑같이 would go bed hungry, 배고픈 채로 자러 갔습니다. 며칠 동안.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lose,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릴 것 같아. Fat하고 muscle. 근손실이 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맞죠? 자, 이거를 받을 수 있는 거를 ABC에서 찾으면 돼. 전형적으로 complex ecosystem, 전형적으로 복잡한 생태계. When weather one year, 한 해의 그 날씨가 proves unsuitable, 맞지 않는 one set of plant species, 한 종의 식물들에게 맞지 않는 그 복잡한 ecosystem에서 이것은 대개 inevitably suits others, 다른 거한테 맞다 이러잖아. 지금 배고파가지고 배고픔을 겪는다. 음식 food shortage가 온다. 이런 내용인데 뭐 기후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지시문이랑 A는 안 맞죠. 이것은 첫 번째로 왜냐하면 foragers들이 tend to live well, 잘 살기 때문이다. 배가 고파. 지시문에 지금 배가 고프다고. 근데 잘 산다 얘기 맞아 안 맞아? 안 맞지. 그럼 답 어디로? C로 간다.
배가 고파. 역접 연결사가 나와요. 그러나 over longer periods of time, 더 긴 시간 동안에 farming society들은 were more likely to suffer severe existentially threatening famine. 근데 긴 기간을 보면 farming하는, 그러니까 그 농업하는 사회들이 훨씬 더 고통받았을 거라는 거야. 심각한, 그 다음에 막 더 장기적으로 막 그 threatening, 위협하는 기근 때문에 foragers보다. 둘 다 여기서는 ancient farmer이랑 foragers 둘 다 고통받았다라고 했는데 그러나 역접으로 끼고 누가 더 고통받았냐? farming society가 더 고통을 받았다는 내용이니까 역접 연결사 연결이 가능하지. 그럼 C번을 받았다. Foraging, 그 수렵 채집하는 것들은 아마도 less productive and 덜 생산적이야. 그 다음에 생산하지 far lower energy yields. 훨씬 더 적은 에너지 산출량을 만들어내. Than farming보다. 그러나 it is much less risky. 훨씬 덜 위험해 하는 얘기가 나오거든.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지금 A나 B로 가야 되는데 얘들아, 기억나니? A는 기후 얘기라고 했었거든. 한쪽 기후가 뭐 무슨 뭐 기후가 있잖아. 기후가 막 컴플렉스한 거야. 그런 곳에서는 이 기후가 한 종의 그 plant species 종한테 안 맞고 다른 거한테도 맞을 때 이렇게 되는 얘기였고 그 다음에 B에는 뭐가 있었냐? foragers들이 잘 먹고 잘 산다라는 얘기가 있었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거는 foragers 그 수렵 채집하는 애들이 less risky 하는 얘기하고 그 얘네들이 더 잘 먹고 잘 산다는 얘기는 연결이 가능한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C에서 B로 올라간다고. C가 지시문을 받았으니까 CB까지 연결하고 나면 당연히 A가 그 뒤로 와서 붙어야 되지. 답이 CBA입니다. 이렇게 찾는 방법이 있어서 지시문을 읽고 지시문 연결되는 내용 찾는 거. 자, 요거 있었고. 자, 그 다음은 A를 읽어볼게, 그러면. A. A가 뭐냐면 A 기후 얘기라고 내가 얘기했지. 뭐 기후가 어쩌고저쩌고. 근데 complex ecosystem, 미안해. complex ecosystem. 복잡한 생태계인데 어떤 곳이냐면 when weather one year proves, 한 해의 기후가 proves unsuitable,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한종 미안해. 내가 근데 이걸 못 보겠다. 곧, 아, 또 안 맞아. 자, proves unsuitable. Proves 안 할게 그냥. 자, 그래서 그 한 해의 기후가 안 맞는 거야. 그지? For one set of plant species. 한 종에게는 맞지 않는 기후 얘기라고 했었거든. 이것이 almost inevitably Suits others, 다른 거한테 맞을 거다. 이 얘기를 앞쪽에서 받아주면 되지. B나 C 하단부에 받는 얘기가 있으면 되나? 가본다. B 하단부를 볼게. B 하단부가 너무 길어. 그냥 because부터 끊어서 보도록 할 거야. 여기서부터 볼게. 왜냐하면 where farmers typically relied on one or two staple crops, 그곳인데 어디냐면 그 농부들이 전형적으로 의존하는 하나나 두 개의 작물에 의존하는 그곳에서 그곳에서는 그렇게 의존하기 때문에 수렵 채집인들 in even harshest environment, 가장 그 열악한 환경에 살고 있는 foragers, 얘네들 그 수렵 채집인들도 의존한대. On dozens of different food sources. 그러니까 오, 여러 개의 그 의존 아 food sources에 의존하고 있고 그래서 so are usually able to adjust their diets. 그들의 식단을 adjust, 조절할 수 있다는 거야. To align, 그게 뭐 to align with, 뭐뭐와 맞추기 위해서 그 생태계의 dynamic한 responses, dynamic한 반응에 맞추기 위해서 to changing conditions, 뭐에 대한 반응이냐면 변화하는 condition. 여기 보니까 어떤 내용이 있냐면 여기도 또 소름이 싹 돋는 거야. 뭐냐면 ecosystem의 dynamic한 responses. 그 ecosystem의 반응이 다이내믹해. 그 to changing conditions. 그 변화하는 조건에 대해서. 이 ecosystem에 대한 얘기가 A번에 있었잖아. 그 굉장히 봐봐. 얘네들의 지금 그 ecosystem의 반응이 어떻대? 다이내믹하잖아. 그 다이내믹한 반응이 어디로 가는 거야? 이 다이내믹한 반응이 여기는 컴플렉스로 이렇게 연결하는 거야. 지금 ecosystem 얘기하고 있으니까 맞지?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봐. Changing conditions도 어떤 기후적인 조건들을 받아주겠지. 기후가 한 곳에서는 맞는데 안 맞는데 이런 얘기 나오니까 다른 거한테는 맞을 거야. 그럼 BA를 연결해 놓는단 말이야, 일단. 그럼 BA를 연결하고 C를 잡을 거야. 그럼 이제 BA를 연결하고 C를 잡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지. B가 지시문을 받을 수 있을 것이냐? 이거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 B가 지시문을 못 받는다. 그럼 자동으로 C가 지시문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B를 본다. This is firstly because, 왜냐하면 foragers들이 잘 살기 때문에. 이거 지시문 받아 못 받아? 얘네들 둘 다 지금 근손실 왔다고. 못 살잖아. 근데 잘 산다는 얘기 연결이 지시문이랑 불가능하지. 그럼 당연히 C가 어디 간다? C가 지시문한 뒤로, 그러니까 BA 앞으로 당겨서 올라와야 되는 게 있다고. 아니면 자, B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C를 보는 방법이지. 그러나 하고 우리 아까 연결했던 거지. 근데 긴 기간을 보면 둘 다 근손실하고 못 산다고 했지만 farming 하는 애들이 좀 더 못 살아. 이런 얘기. 둘 다 못 산다고 했지만. 그러면 C가 내용적으로 연결되니까 지시문 받을 수 있지. 그럼 답은 CBA로 올라간다. 요렇게 문제 푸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종합해서 좀 flexible하게 자기가 이걸 운용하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 자기가 생각하면서. 알겠지? 근데 자기 취향이 좀 있어. 그래서 사실 나는 지금 이거를 이거 보여주려고 지시문 읽고 막 지시문에서 연결되는 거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뭐 A 읽고 A 연결 두 가지 방법으로 보여줬잖아. 근데 사실 나 같은 경우는 A를 읽고 A 앞부분을 찾는 걸로 좀 많이 풀어.
그래서 이게 약간 자기 본인의 나중에 취향이 좀 생기는데 일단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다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냥 아무 전략 없이 뛰어 들어가지만 않으면 된다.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요렇게 해서 37번 지금 풀었고 그다음 38번 봅시다.